엄마국어입니다. 백이십 쪽 사회 대공황 지문 갑시다. 특히 학생들이 이제 경제, 그 중에서도 세계 경제 시스템과 관련된 이런 거 나오면 어려워하는데, 선생님이 아주 간단하게 답에서 딱 써먹을 수 있을 만큼 알려줄 테니까 그거 잘 공부를 하고, 자, 얘는 중요해요. 일단 시험용으로 굉장히 중요하고 시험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이런 소재니까 화살표가 쭉 이어지는 전형적인 경제 지문이고, 두 번째는 이제 고삼 학생들 입장에서 이제 사회로 또는 이제 재수생 입장에서 이제 대학생이 되든 뭐 어쨌든 이제 어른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경제 문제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고. 그래서 한 백 년 전 천구백이십구 년에 미국이 한번 미국과 전 세계가 크게 망했고 그 뒤로도 경기 침체가 여러 번 왔지. 그 원인을 잘 살폈다가 현재 내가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거기하고 연결지어서 생각해보면 좋은 지문 갑시다. 천구백이십구 년 미국 주식시장 붕괴가 기점으로 전 세계로 대공황이 퍼졌다. 빅뱅하고 똑같은 거다. 산업혁명 이후에 서구 경제는 경기 침체를 겪었는데 대공황은 엄청 컸다. 주식시장 붕괴는 뭐 여러 번 있었는데 대공황의 직접적 원인은 아니다. 직접적 원인은 따로 있다. 이게 이 글의 핵심적인 내용이야. 보통은 주식시장 망해서 전 세계가 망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주식시장 망한 거는 이제 그 뒤의 일이고 그 전에 뭔가 진짜 원인은 따로 있다. 그 얘기야. 그래서 이 글에서는 대공황이 이제 이렇게 오게 되는데 보통은 주식시장 붕괴 얘만 얘기하는데 그 전에 요렇게 요렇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래서 경제 구조의 불안정을 가져온 통화 지출 요 두 가지를 살펴보자. 간단하지? 미국에서 이거 붕괴되면서 대공황 왔다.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원인 자체는 그 앞에 있었다. 요게 포인트. 시험 문제에서는. 자, 그럼 통화 가설부터 갑시다. 통화 가설, 통화 정책 실패했다. 그 얘기야. 천구백이십 년대 중반까지는 국채를 매입, 그러니까 요것도 어려워하는데 국채를 매입한다는 얘기 뭐냐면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국채를 중앙은행이 사는 거야. 중앙은행이 샀다는 얘기는 뭐야? 어, 사람들에게 돈을 줬다는 얘기지. 그치? 그럼 사람들이 돈이 많아지는 거고. 그럼 사람들이 이제 돈이 많으니까 돈을 은행에다만 저금하지 않잖아. 그래서 주식을 샀는데, 그래서 주식과 같은 자산 가격이 상승하고. 자, 당시에 세계는 금본위제를 하고 있었는데, 미국이 일 차 대전 때 수출이 엄청나게 늘어났지. 물건을 수출했으니까 뭘 받아야 돼? 돈을 받아야지. 돈을 받았다는 얘기는 금이 늘어났다 그 얘기야. 미국의 금이 늘어났다고. 너무 많이 늘어나. 금 어떻게 주체가 안 돼. 야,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긴축통화를 하자. 정부, 정, 경기가 너무 과열되니까. 그래서 긴축통화를 했는데 돈을 다 걷어들였는데 돈을 걷어들이다 보니까 당연히 시중의 이자율은 높아지고 거기서 대공황이 발생했다. 그 얘기야. 자, 요 놈만 외우면 돼. 국채를 매각하는 긴축 정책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시중에 통화량이 줄어들었고 이자가 올라가서 대공황이 발생했다. 그 얘기야. 이미 발생을 한 거야. 발생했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하려고 진성어음주의를 썼는데 문제는 진성어음주의는 평상시에는 좋은 정책인데 불황기에는 오히려 통화량을 더 감소시켜. 그러니까 불 났는데 거기다 기름을 부어버린 거야. 진성어음주의는. 그러니까 진성어음주의가 직접적인 원인이다. 이러면 틀린 거야. 긴축통화 정책, 여긴 좀 통화가설이니까. 긴축통화 정책, 매각하는 긴축통화 정책, 요게 원인이다. 진성어음주의는 기름을 부은 거다. 자, 통화 긴축으로 주식이 폭락하고 파산하고 은행도 파산하고 그래서 더 위축되고 디플되고 결국 다 망했다. 이 가설에서는 국채를 매입하는 공개시장 운영을 통해서 통화량을 공급했다면, 그러니까 아까 매각해가지고 다 망했거든. 그래서 만약에 그 당시 매입을 했다면 그러면 안 망했을 거다. 자, 이번에는 지출 가설 갑시다.
소비 감소가 원인이다. 지출 가설은. 일 차 대전 때 미국이 엄청나게 돈을 벌었다고. 상상 초월. 자, 문제는 <clears throat> 전쟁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는데 전쟁이 끝났네. 물건이 안 팔리네. 그래가지고 돈은 이미 많고 그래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주식 같은 걸 왕창 샀지. 그러다가 갑자기 주식이 붕괴되면서 소비가 감소하고 투자도 감소하고 노동자도 다 잘리고 구매력이 감소하고 이러한 소비 수요는, 시험 문제는 여기만 기억하면 돼. 소비가 수요, 소비 수요가 감소해서 디플과 파산, 파산, 그것이 대공황을 불렀다. 소비가 감소해서 디플레이션, 디플레이션 혹시 모르는 사람들, 물가가 엄청나게 떨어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회사들이 더 이상 살아남을 수가 없지. 회사가 살아남지 못하니까 거기에 돈을 빌려줬던 은행도 파산하는 거고. 그래서 대공황이 온 거다. 자, 지출 정책에서는 세계로 확산, 확산된 원인으로 금본위제를 든다. 전 세계로 확산이 왜 됐냐? 자, 금본위제는 그냥 일 대일이야. 돈이 백 원이 있으면 금도 백 원어치가 있어야 돼. 자, 문제는 이제 미국 말고 다른 나라들 금이 어떻게 됐다고? 아까 미국한테 전부 돈을 줬다고. 미국한테 돈을 줬으니까 금을 줄여야 되고, 금 줄여들었으니까 통화량을 줄어야 되고, 이것이 너무 커지니까 디플과 경기 침체, 결국 대공황이 전 세계로 전파됐다. 그 얘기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팽창 정책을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해결 정책. 요게 케인스식 처방. 자, 전 세계 원인 어떻게 된다고? 금 보유량이 줄어드니까 통화량이 줄어야 되고, 그러면 물가가 떨어지고 경기 침체가 되고 전 세계에 대공황이 퍼졌다. 이것 때문에 사실 뭐가 일어난 거야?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거지. 그래가지고 경제 문제 따로, 정치 문제 따로, 이게 다 연결, 모든 게 다 연결돼 있다고. 그래서 그냥 아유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다 연결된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내가 여기서 잘 살아남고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내가 앞서갈 수 있을 것인가, 큰 그림을 봐야 돼. 큰 그림 보려면 어떻게?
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자. 자, 아직도 원인은 명확히 규명되진 않았다. 두 가지 그냥 가설이야, 가설. 자, 하지만 명쾌한 거는 남았다. 그동안은 보이지 않는 손, 자유방임주의, 경제는 냅둬라, 알아서 잘 된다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다. 정부와 중앙은행이 개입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 자, 전체 다시 한번 복습. 일반적으로 주식 망해가지고 대공황이 왔다 생각했는데 직접 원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다. 경제 불안정의 두 가설, 이것 때문에 대공황이 온 거다. 첫 번째 통화가설, 연준이 매각을 하면서 긴축 통화 정책을 하는 바람에 통화량이 엄청 떨어졌고 이자는 올라가고 이자를 낼 수 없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대공황이 왔다. 자, 두 번째로 지출가설은 미국이 엄청나게 과잉 설비가 됐는데 과잉 설비한 것들이 더 이상 이제 사람들이 소비가 안 되니까, 특히 유럽에서 그래가지고 공장을 못 돌리고 공장을 못 돌리니까 노동자가 딸 잘리고 노동자가 잘리니까 구매할 사람이 없어지고, 즉 구매할 사람이 없어지고 소비가 줄어들고 거기에서 디플레이션과 파산이 늘어나고 기업이 파산하니까 은행도 파산하고 그래서 대공황이 온 거다. 자, 그 다음에 금본위제 둘 다 공통된 구조적 원인에 해당하는데, 자, 전 세계 이제 미국 아니고 다른 나라 금 보유고가 떨어지니까 통화량이 줄어들어야 되고 물가는 떨어지고 경기는 침체가 되고 그래서 세계 대공황이 확산되고 이 차 대전까지 온 거다. 특히 여기는 어휘가 중요해. 이렇게 어휘들을 이비에스에 있는 놈, 요 놈 가지고 이제 출제를 하게 되니까 여러분들은 기본 베이스로, 여러분들 영어 어휘는 외우는데 국어는 안 해요. 그래서 요 사용 설명서 뭐 이런 데 있는 어휘들 신경 써가지고 두 번 정도는 읽어보자. 자, 금본위제 십구 세기에 만들어져서 천구백십 년대까지, 즉 일 차 세계대전까지는 잘 연결이 됐어.
예를 들어 프랑스가 국제수지 적자가 발생해. 그럼 당연히 미국으로 금이 유출돼. 그러면 금 보유량이 줄어들고, 그러면 통화량은 감소하고, 물가가 떨어지고, 물가가 떨어지니까 외국, 이제 상대적으로 비싼 외국 수입 감소되고, 국제수지가 흑자가 되고, 국제수지 흑자 됐다는 얘기는 금이 들어온다는 얘기고. 그래서 균형을 이룬다. 천구백십 년대까지는 좋았지. 그러다가 전쟁 끝나면서 가장 큰 시장이었던 미국이 대공황이 되고, 급격하게 전 세계 금 보유량이 줄어들고, 통화량이 줄어들고, 물가는 엄청나게 떨어지고, 그거 덕택에 경기 침체가 너무 커지고 전 세계로 퍼졌다. 자, 그런데 통화량이 감소하면 이자가 올라가니까 그 이자 올라간 거를 국제 간 자본이동 요거 얘기하는 거지. 어, 우리나라 이자가 미국이 일 퍼센트인데 한국은 십 퍼센트야. 당연히 어디로 와야 돼? 한국으로 와야지. 그래서 국제수지가 균형을 회복할 수도 있다. 자, 그 다음에 경기 침체로 소득이 감소해. 그러면은 돈이 없으니까 수입을 못 하겠네? 그래서 국제수지가 회복될 수도 있다. 그래서 한 가지 측면에서만 보는 건 안 된다, 경제라는 건. 그러나 우리는 국어 지문 딱 한 가지 측면만 볼 수밖에 없는 지문이라고. 두 가지, 세 가지 다 확인할 수 없으니까. 자, 살짝 어려운 말인데 뭐 이자율. 우리는 그냥, 그냥 이자 생각하잖아. 근데 단순하게 이자를 원금으로 나눈 거, 요게 이제 명목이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근데 이제 실질 이자, 실질 이자율, 진짜 이자는 이제 인플레이션을 감안해야 된다. 그 얘기야. 그 중에서도 사전적 실질 이자율, 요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 번 문제랑 연결되는 사후적 실질 이자율 있는데 진짜로 중요한 거는 사전적 실질 이자율이다. 명목 이자율의 기대 인플레이션을 뺀 거. 어차피 이런 것들은 지문에서 간단하게 공식을 줘. 그러니까 쫄지 말고 대입해서 풀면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무려 대공황에 대한 글을 살펴봤고 시험에서는 엄청나게 잘 나올 내용이다. 주목해서 보자.
코로나 사태 이후로 이공이삼 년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 때문에 망했다가 거의 뭐 대공황에 근접하는, 그랬다가 이천이십이 년 근처부터 경기가 살아나기 시작했고 계속 지금 상승 중인데 문제는 한국만 망했어 지금. 지금 뭐 전 세계가 어려워서 뭐 어쩌고저쩌고 개소리예요. 전 세계는 지금 어, 코로나 이전보다 상당히 높은 성-, 경제 성장을 기록하고 있다고. 한국 빼고. 자, 뭐 원인은 우리 알, 알 바 아니고 현재 상황에서 경제가 한국은 어렵다. 자칫 잘못하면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 사태를 다시 맞을 수 있다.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을 할 일은 뭐다? 열공밖에 없다. 뭐 일단 난 살아남아야지. 그지? 정책이 바뀌어도 어쨌든 공부 잘하는 놈은 잘 될 놈은 잘 되지. 살아남읍시다. 구독, 좋아요, 엄마국어.